귀한 모임에 함께 참여해서 은혜도 받고 축복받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참되시고 유일하시고 영원하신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으신 은혜와 독생 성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구원의 희생 제물 삼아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한량없신 사랑하심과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하시마 하신 성령님의 귀한 교통하심과 역사가 오늘 이 귀한 모임 홀리파워에 참여한 모든 주님의 권속들과 수영교회의회와 수영로 교회의회와 또한 나라를 새롭게 하기 위하여 새롭게 당을 세우고 계신 국민혁명당의회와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기 원하는 한국교회 모든 주님의 백성들에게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광고가.